서로 앙숙이었던 두 사이인데 이제는 진짜 많이 가까워졌네요. 정읍이 뭐하니? 안녕하세요, 정읍 아빠입니다. 처음으로 천둥이하고 정읍이가 나란히 서 있는데요. 이건 제가 어떤 인위적인 조치를 취한 게 아니고요. 지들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. 참 신기하네요. 니들 뭐하니? 좀 친해진 거야 둘이? 서로 앙숙이었던 두 사이인데 이제는 진짜 많이 가까워졌네요. 정읍이 뭐하니? 천둥이 착하다. 정읍이도 착하고. 아이고 우리 천둥이 아빠가 사랑해. 잘해봐 정읍이. 너 언제 이렇게 친해진 거야 둘이? 어? 정읍아, 언제 이렇게 친해진 거야? 오늘 너무 착하니까 오늘 간식 줄게. 너무 잘했어. 앞으로 이렇게 둘 다, 응? 아이고 아이고 찢어지겠다. 안 돼! 싸우면 안 돼. 놀랬잖아. 똥꼬 가려워? 천둥이? 밥 먹었어 니들?